구디의 야매주역, 괘의 변화. 이제 앞에서도 잠시 언급했듯이 괘가 변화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육효는 각각 태음, 소음, 소양, 태양으로 구분되었는데 태음과 태양의 경우에는 극과 극은 통한다는 이치에 따라서 태음은 양으로 변하게 되고 태양은 음으로 변하게 됩니다. 따라서 태음을 양으로, 태양을 음으로 변경시키게 되면 또 다른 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는 처음 뽑은 괘의 상태에서 시작해서 새롭게 변화되는 괘로 움직이고 있는 과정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카드나 죽편을 이용해서 괘를 뽑는 경우라면 이렇게 별도로 그릴 필요도 없이 두 번째 뽑은 카드의 괘가 변경되는 괘가 됩니다. 따라서 단순히 육십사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총 사천구십육 가지의 서로 다른 상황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두 개의 괘를 비교함으로 해서 시작에서 끝까지의 변화의 과정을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변화 과정에 어떤 위치에 서 있고 그 의미를 어떻게 읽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다음 페이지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